안녕하세요. 십칠 번 지수연입니다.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사상 첫 올림픽 결승 진출을 노리는 여자 배구 대표팀이 잠시 뒤 브라질과 사 강전을 치릅니다. 자신의 마지막 올림픽을 더 높은 곳에서 마무리하고 싶어하는 김연경 선수를 중심으로 우리 선수들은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마쳤습니다. 하성룡 기자입니다. 자유진행 시작, 자유진행 시작하겠습니다. 영화를 통해 우리 삶을 이야기합니다. 오늘 영화, 저는 아나운서 지수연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영상 준비했습니다. 지난 팔 일을 끝으로 도쿄올림픽이 막을 내렸는데요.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. 금메달은 좋은 것이다. 하지만 있, 그것이 없어서 채워지지 않는다면 있어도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. 영화 쿨러닝의 명대사입니다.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올림픽 정신을 표현한 영화인데요. 이번, 이번 도쿄올림픽은 승리와 메달에 집착하기보다 선수들의 땀과 유쾌한 도전, 국민들의, 결, 중, 국민들의 격려가 돋보였습니다. 올여름 가장 가슴 뛰는 영화, 지금 출발합니다.